국민의힘 권성동, 결정적 녹취가 그를 덮쳤습니다. 택배기사가 권성동 보좌관에게 전화를 하죠. 약 5시간 후 택배기사에게 권성동 보좌관으로부터 문제의 전화가 걸려옵니다.
아까 전화 통화했던 저 권성동의 비서인데요. 조사받고 나오신 의원님이 좀 통화 좀 하셨으면 하시는데요.
저는 저 배송기사인데요.
그러니까 권성동 보좌관이 조사를 받고 있는 윤 씨의 측근에게 전화를 하려다가 실수를 한 겁니다. 여기서 윤 씨는 통일교 2인자로서 권성동에게 불법 정치자금을 건넨 것으로 의심되는 인물입니다. 여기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두 가지 중 첫 번째, 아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.
아까 전화 통화했던.
즉 통화가 처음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, 같은 보좌관의 전화였지만 번호는 서로 달랐습니다. 아마도 일반 업무폰과 중요 업무폰이 따로 존재한 것으로 보입니다. 즉 중요 업무폰으로 전화를 하는 과정에서 윤 씨 측과 택배기사의 번호를 착각한 것으로 보입니다. 돈을 받은 측과 돈을 건넨 측이 수사 과정을 공유하는 기막힌 상황, 특검이 즉시 나서야 할 때입니다.